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십이월 팔일 목요일 새벽 묵상 시작합니다. 오늘도 함께 할 수 있어서 감사드리고 말씀 가운데 또 기도하고 찬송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게 임하는 귀한 새벽 시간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찬송가 사백팔 장 우리 나 어느 곳에 있든지 우리 같이 일 절 이 절 우리 먼저 찬송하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마음이 편하다. 주 예수 주신 평안함 늘 충만하도다. 나의 마음속이 늘 평안해. 나의 마음속이 늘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맘이 늘 평안해. 내 맘에 솟는 영생수 한없이 흐르니 목마름 다시 없으며 늘 평안하도다. 나의 맘속이 늘 평안해. 나의 맘속이 늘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맘이 늘 평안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이 은혜 주시려고 깨워주셔서 어, 말씀 앞에 설 수 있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 통하여서 위로받게 하시고 힘을 얻게 하시고 인생을 살아갈 지혜를 얻게 하시며 하늘나라에 들어가, 하늘나라에 들어가기에 부족함이 없는 온전한 믿음으로 성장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기도할 때 또한 들어주시고 우리 삶의 문제들, 아픔들, 자녀와 가족들로 인해서 어, 소망하는 그런 모든 기도 제목들이 주의 은혜 가운데 응답되어지고 어, 열린 문으로 나아가는 우리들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십 장 오 절에서 십육 절까지입니다. 마태복음 십 장 오 절부터 십육 절. 예수께서 이 열두를 내보내시며 명하여 이르시되 <clears throat> 이방인의 길로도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들어가지 말고 오히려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주님이 제자 열두 명을 세우셔서 저들을 파송합니다. 근데 저들을 파송하는데 어디로 가느냐? 저들의 임지, 저들의 사역하는 그곳이 이방인의 길로 가지 말고 사마리아인의 고을에도 가지 말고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너희들에게 익숙한 곳, 너희들의 가족들이 있는 곳, 너희들이 이미 어, 친분이 있고 어, 가까이 지내는 어, 너희들에게 익숙한 그런 곳, 이스라엘 집, 거기에 있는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멀리 뭐 아프리카 선교 아무도 모르고 언어도 모르고 막 그런데 막 가서 선교하라, 뭐 그렇게 말씀하신 곳도 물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여기서 제자 열두를 세우셔서 주님이 파송하실 때 파송 명령의 첫 번째는 너희들이 잘 아는 곳, 익숙한 곳, 익숙한 사람들, 이미 잘 알고 있는 그 사람들, 너희들의 가족 또는 너희들의 직장, 이미 오래전부터 알고 지내고 관계가 있는 그런 사람들, 거기 중에서 잃어버린 자들, 그들에게로 가라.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들 파송에 주님이 우리에게 직접적으로 파송해 주시는 일차적인 파송지는 우리가 잘 아는 곳입니다. 어디겠어요? 가족, 그렇죠? 가족 또는 직장, 매일 만나는 그 사람들, 매일 카톡하고 어렵지 않게 막 전화도 하고 뭐 때로는 수다도 떨고 하는 그런 사이인데 잃어버린 양들, 아직 주님을 모르는 안타까운 사람들, 그들에게로 가라 그랬어요. 그들에게로 가서 어떻게 말하느냐, 어떻게 말씀을 전하느냐, 칠 절 보세요. 가면서 전파하여 말하되 천국이 가까이 왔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의 키워드는 천국이었어요. 하나님 나라, 천국, 하나님의 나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나라, 하나님의 다스림심이 있는 곳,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위로, 하나님의 능력이 임재하여 있는 그곳, 하나님의 나라, 천국, 그것이 가까이 왔다. 이미 우리 앞에 봉착해 있다. 이미 우리 안에 임마누엘로 임하고 계신다라는 것을 전파하라. 그런 말씀이에요. 지금 여기에 임한 천국, 그래서 그 길로 그냥 가면서 또 영원한 천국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그 천국을 전파하라. 주님이 말씀하셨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가까이 있는 사람, 내 아이들 또는 내 부모님, 내 가족들, 내가 매일 만나는 누구 또는 직장에 있는 사람들, 그 사람들에게 우리가 먼저 전파해야 될 줄 압니다. 나는 전파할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라고 말할 사람 아무도 없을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평생을 예수 믿었으면서 예수 믿는 가운데 한 명도 여러분이 잃어버린 양을 찾아내지 못했다고 한다면은 거짓말하는 거예요. 잃어버린 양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심지어 여러분의 자녀들 가운데서도, 여러분의 가족들 중에서라도 잃어버린 양, 잃어버려질 것 같은 사람들, 냉담해진 그런 가족들, 영혼들을 찾아서 우리가 천국을 전하고 하나님 나라의 그런 평안과 위로와 기쁨과 은혜를 그 나누고 어, 주님, 주님 앞에 에, 에, 데리고 나오는 그런 우리들의 에, 소명이 되어야 할 줄 압니다. 자, 그 다음에 팔 절 보세요. 병든 자를 고치며 죽은 자를 살리며 나병 환자를 깨끗하게 하며 귀신을 쫓아내되 너희가 거저 받았으니 거저 주라. 그러니까 주님이 처음 택한 그 제자들에게는 이런 어, 치유의 능력, 축사, 사탄 마귀를 쫓아내는 그런 축사의 능력, 그런 것을 주님이 친히 열두 제자들, 사도라고 부르죠. 사도, 사도. 사도들에게 주님이 주셨어요. 그래서 실제로 사도행전 같은 데 보면 그런 능력, 기적들이 일어나잖아요. 오늘 현실, 오늘 이십일 세기, 오늘에서도 우리가 살고 있는 미국 이런 사회에서는 어, 뭐 많이 어, 안 일어나죠, 현재. 그러나 지금 복음이 막 전해지는 그런 아마존의 그런 어떤 선교지, 아프리카의 어떤 선교지, 그런 데서는 지금도 이런 놀라운 일들, 기적들이 막 일어나요. 중국 지하교회 같은 데서. 이런 기적이 함께 증거되어지고 함께 나타나는 어, 그런 사실들을 우리가 부인하지 아니하고 적극적으로 믿고 받아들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자, 구 절 보세요. 너희 전대에 금이나 은이나 동을 가지지 말고, 소유를 너무 가지려고 하지 말라. 소유에 너무 어, 연연하지 말아라. 그 말씀이에요. 십 절 여행을 위하여 배낭이나 두 벌 옷이나 아, 신이나 지팡이를 가지지 말라. 이는 일꾼이 자기의 먹을 것 받는 것이 마땅함이니라. 어디 가서든지 굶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먹을 것을 받는 것은 마땅하다는 거예요. 그 교회에서 목사, 목사를 대접하거나 또는 뭐 선교지에 가서 선교사를 대접하거나 대접받거나 하는 이런 것들이 그것은 마땅한 일이다. 그 우리가 내가 복음 전하는 그 일, 내가 복음 전하는 것에 가장 첫 번째 소명으로 알고 내 가족들에게 또는 내 가까운 누구에게 그런 소명감을 가지고 살아갈 때 먹을 것 받는 거 마땅하다. 굶어 죽지 않는다. 하나님이 우리 생활의 문제들, 우리 물질의 문제들을 하나님이 다 해결해 주시는 어, 그런 믿음이 생기는 줄 믿습니다. 우리 첫 번째 포커스가 거기에 맞춰서 복음 전하는 거. 그렇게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십일 절 어떤 성이나 마을에 들어가든지 그 중에 합당한 자를 찾아내어 너희가 떠나기까지 거기서 머물라. 머물 곳은 어, 합당한 자, 어떤 마을, 어떤 어, 사역지에 들어가든 거기에 합당한 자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의 집에서 어, 거기에 머물라.
십이 절 또 그 집에 들어가면서 평안하기를 빌라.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어느 집에 가서 이제 숙식을 취하게 되잖아요. 그러면은 평안하라. 우리가 평안을 전하는 사람들이 있는 줄 믿습니다. 어디 가서든 평안을 전하고 위로를 전하고 우리가 있음으로 인해서 기쁨이 있고 우리가 그 자리에 있으면 그들과 함께 있음으로 인해서 행복감이 더욱 넘쳐나고 그리스도 안에서 행복. 그냥 세속적인 평안, 세속적인 행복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말씀으로 인해서 어, 이루어지는 평안, 그런 행복. 그냥 좋은 게 좋은 거지 뭐, 뭐 대충 두리뭉실 뭐 이렇게 덮어, 어, 덮어버리고 뭐 한 그런 위장된 평안, 위장된 행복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복음 안에서 회개함으로 얻어지는 참된 평안, 참된 행복이 에, 전파자들로 인해서, 사명자들로 인해서 어, 창조되어지고 그 공간, 그 어, 가정, 또 그 교회 안에 그런 것이 넘쳐나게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 다음에 어, 십삼 절 그 집이 이에 합당하면 너희 빈 평안이 거기 임할 것이요 만일 합당하지 아니하면 그 평안이 너희에게 돌아올 것이니라. 누구든지 너희를 영접하지도 아니하고 너희 말을 듣지도 아니하거든 그 집이나 성에서 나가 너희 발에 먼지를 떨어버리라. 아무도 영접하지 않고 아무도 말을 듣지 않는다. 응? 복음을 전하는데 어, 들으려고 하는 자가 뭐 거의 없다. 응? 그럴 때는 주님이 하신 말씀이에요. 그 성을 떠나고 발에 먼지를 떨어버리라. 음, 굉장히 심한 말씀이죠. 어, 더 이상 너희들과 상관하지 않겠다. 너희들이 지옥으로 가든 뭐하든 나는 상관없다. 발에 먼지를 떨어버린다. 그 말이에요. 굉장히 혹독한 말씀같이 들립니다. 혹독한 말씀. 왜 그러느냐? 사, 사도행전 같은 데 보면 나와요. 사도 바울이 다른 지역으로 그냥 갑니다. 근데 다른 지역에 가면 어, 이미 문, 마음의 문이 열려있는 복음을 받아들일 자세가 돼 있는 그런 사람들이 이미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이와 같이 우리가 복음 전하고 누군가를 예수를 믿게 하고 교회를 세우게 하는 것, 그러니까 인간적인 능력으로 하는 게 아니에요. 내 힘으로 어떻게 해서 막 성공해 봐야지, 여기서 교회를 부흥시켜 봐야지 막 그게 아니고 하나님의 뜻이 있고 하나님의 예정함대로 순종함으로 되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나는 복음을 전하고 천국을 전하고 평안을 전하고 그렇게 내가 어, 주님이 부탁하신 대로 다 했지만 안 된다. 응? 인간적인 수단 방법으로 뭐 세속적으로 인본주의적으로 막 세상에 사수를 늘어놓으면서 하는 것이 아니고 먼지를 떨어버리고 가라는 거, 떠나라는 거.
주님의 명령이에요. 그 다음에 십오 절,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심판날에 소돔과 고모라 땅이 그 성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그렇게 하나님의 복음의 말씀을 받아들이지 않을 때 소돔 고모라 성이 멸망당한 것 그 이상으로 그렇게 그런 결과가 오고 말 것이다. 주님 말씀하셨어요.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았던 세계 선교 역사 가운데서 복음이, 복음을 받아들이지 아니하였던 그런 나라들, 지금 뭐 대표적인 공산주의 국가, 국가들이잖아요. 소련 연방, 좀 어떻게 보면 우리 동족이지만 북한 같은데 복음이 받아들여지지 않고 복음을 오히려 아주 그냥 처절하게 배척해버리고 하는 그런, 그런 나라들의 결과가 지금 우리 눈앞에 보고 있잖아요. 사랑하는 여러분, 꼭 그런 나라, 그런 체제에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고 오늘 나 개인에게 있어서도 나 자신의 또는 내 가족 중에서 아무리 전해도 전해지지 않는 형님, 누님들, 우리가 더 이 말씀도 두려운 말씀이에요. 우리가 붙잡고 더 기도하면서 저도 아직도 어, 구원의 방주에 들어오지 아니한 우리 누님들 또 형님들이 있어요. 지금도 안타까운 마음으로 늘 새벽마다 어, 생각할 때마다 생각날 때마다 정말 안타까운 마음으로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데, 여러분 가족 중에도 또는 여러분 아주 가까운 사람 중에도 그런 사람이 있을 때 정말 안타까운 마음으로 이 소돔과 고모라 성이 어, 오히려 더 견디기 쉽, 쉬울 것이다, 그렇게 주님 말씀하셨잖아요. 그들이 정말 구원함에, 구원받게 되고 정말 평강에 이르게 되는 그 일을 위해서 우리가 안타까운 마음으로 눈물로 기도해야 될 줄 압니다. 십육 절, 보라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양을 이리 가운데로 보냄과 같도다. 그러므로 너희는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우리가 사역지에 가서 안 믿는 사람들 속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할 때 우리가 갖춰야 될 기본적인 자세 두 가지. 뱀같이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고, 지혜가 있어야 하고 순결함이 있어야 되고, 지혜 중에서 어, 대표적인 사람을 들려면 솔로몬 왕이죠. 솔로몬 왕의 지혜. 솔로몬 왕이 기도한 거 열왕기상 거기 말씀에 보면은 솔로몬 왕이 두 가지를 구합니다. 하나는 열왕기상 삼 장 구 절과 십 절에 보면은 나에게 듣는 마음을 주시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에게 구하기를 내가 많이 들을 수 있게, 사람들의 어려운 사정을 다 들을 수 있는 그런 내 마음이 되게 해주세요. 그래서 유명한 창기, 그 창기 두 여인이 와서 막 자기, 서로 자기 아들이라고 막 그때 어, 솔로몬 임금이 그 여인들의 얘기를 충분히 듣잖아요. 충분히 듣고 지혜로운 판결을 합니다. 그러니까 지혜는 어디에서 오느냐?
어려운 사람들, 어, 또 할 말이 막 한이 맺힌 그런 사람들, 그런 모든 얘기를 잘 들어주는 그런 마음에서 지혜가 온다는 사실. 자꾸 내 말을 자꾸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음? 자꾸 들으려고 하는, 경청하는, 그래서 공감하는 그런 데서 지혜가 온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고, 또 거기 솔로몬 왕의 지혜, 열왕기상 사 장 이십구 절에 보면은, 아, 솔로몬 왕이 그래요. 나에게 넓은 마음을 품게 해달라고. 관용의 마음, 넓은 마음을 품게 해달라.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넓은 마음을 갖게 될 때, 넓은 마음을 갖게 될 때 관용하게 되고, 어, 많이 이해하게 되고, 어, 그렇게 됩니다. 그래서 더 품을 수 있게 되고, 그래. 거기에서 참된 지혜가 있게 되고, 그런 지혜로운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더 확장되고, 하늘이 내려, 하나님이 주시는 리더십이 바로 서게 되고, 가정에서나 교회에서나 직장에서나 그런 넓은 마음, 또 듣는 마음. 그리고 또 한 가지가 비둘기같이 순결하라 그랬어요. 지혜와 순결. 우리가 비둘기같이 순결해. 깨끗해. 진정한 순결은 어떻게 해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가 순결함을 얻게 돼요. 늘 아침마다 새벽마다 기도하시고, 살아가면서도 순간순간 늘 기도하시고 깨어있고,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그랬잖아요. 그 기도의 많은 제목들은 순결하기를. 세상 속에서 그냥 있을 때 그 진흙탕물, 그 물이 막 진흙이 튀길 수가 있어요. 나는 아무리 깨끗하고 조심한다 할지라도 막 튀겨오는 거 어떻게 해요? 거기에서 늘 순결하도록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로 주님의 보혈의 능력으로 늘 비둘기같이 순결한 그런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복음이 온전히 전해지고, 그래서 아직도 주님을 모르는 사랑하는 우리 가족들 중에서, 그런 내 가까운 친구들 중에서 그런 자들에게 먼저 복음이 전해지고 하나님의 평안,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천국의 그 은혜가 임하는 그런 여러분들, 또 우리 교회, 또 우리 여러분 가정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 통해서 은혜 받게 하시고, 어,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를 파송하시면서 우리를 이 세상, 우리를 이 땅에 파송하셨는데 내 가족들 중에 또는 직장에서 내가 가까이 지내는 친구들 사이에서 주님이 우리를 어, 복음 전하는 자로 파송해 주셨는데 거기에서 우리가 천국을 전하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평안을 전하게 하시고 예수 안에서의 참된 복, 참된 행복을 우리가 전파할 수 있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지혜롭게 하시고 또 순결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나라가 온전히 세워지는 그 일에 쓰임받는 저와 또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자, 우리 아까 불렀던 사백팔 장 삼 절 사 절 참되신 주의 사랑을 하시고 주기도문으로 예배 마치겠습니다. 참되신 주의 사랑을 형언치 못하네. 참되신 주의 사랑을 형언치 못하네. 그 사랑 내 맘 여시고 소망을 주셨네. 나의 맘속이 늘 평안해. 나의 맘속이 늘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맘이 늘 평안해. 주 예수 온갖 고난을 왜 몸소 당했나. 주 함께 고난 받으면 면류관 얻겠네. 나의 맘속이 늘 평안해. 나의 맘속이 늘 평안해. 악한 죄 파도가 많으나 맘이 늘 평안해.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내일 새벽 다섯 시 반에 우리 또 뵙겠습니다. 샬롬 샬롬.